안녕하세요, 고아입니다. 1980년대 청순 여신 가수 이지연은 아리따운 비주얼뿐만 아니라 뛰어난 가창력으로 주목받았습니다. 1989년 발표한 2집 바람아 멈춰다로 인기를 끌며 당시 가요 프로그램에서 5주 연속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이 곡은 지금까지도 많은 후배 가수들에게 리메이크되어 국민들에게 사랑받는 명곡이기도 합니다. 그야말로 엄청난 인기몰이를 하던 그때 그녀는 돌연 미국으로 사라져 결혼을 했다는 사실이 알려졌고, 그로부터 약 2년 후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 앨범을 냈지만 이전만큼 큰 인기를 얻지 못하고 방송가에서 잊혀지게 됩니다. 그가 결혼을 한 첫 번째 상대는 E5 출신 사업가 정국진. 하지만 그들은 2008년에 18년 결혼 생활을 끝으로 이혼을 했고 여전히 친구로 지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혼 후 그는 요리사로서 새로운 커리어의 입지를 다졌습니다. 기혼일 때부터 요리 학원을 다니던 그는 2009년 미국 동남부 요리대회에서 대상을 받고 같은 해 라스베거스에서 열린 요리대회에서 2위에 오르며 요리의 두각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수상뿐만 아니라 글로벌 호텔 체인인 세인트 레저스의 요리사 경력을 쌓으며 수준급 셰프의 길을 걸었습니다. 이후 2011년 그는 당시 새로운 약혼자와 창업을 했고, 이 레스토랑은 2020년에 미국의 식음료 전문지 푸드앤와인이 선정한 조지아주 최고 바비큐 레스토랑으로 꼽히기도 했습니다. 과거 이만복은 그룹 잉크로 활동하며 가장 인기가 많았던 만인의 최애 멤버였습니다. 그의 당시 이국적인 생김새로 주목을 받았는데요. 미국 군인 아버지와 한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그는 혼혈이지만 한국에서 나고 자랐기 때문에 영어는 한마디도 못한다고 합니다. 또 그는 과거 외모뿐만 아니라 댄스 실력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당시 획기적이었던 등 튀기기 댄스는 그의 트레이드 마크가 되며 인기를 끌었습니다. 큰 인기를 얻으며 많은 사랑을 받은 순간도 잠시 그는 힘든 시기를 겪기도 했습니다. 그룹 해체 후 2007년 교통사고와 관련 보험사기 구설수에 휘말려 5년간 힘든 재판 싸움을 이어갔습니다. 이후 그는 여러 번 사업 실패로 지속적인 수입을 내지 못하는 모습을 방송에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작년에 방송된 tvN 스토리 살아있네 살아있어에 출연하며 색다른 근황을 공개했습니다. 바로 의류회사 홍보실장, 엔터테인먼트 사업, 청담동 소재 술집 운영까지 3개의 직업을 가지게 됐다는 것. 그는 지금은 안정적인 수입을 얻고 있다라며 의류회사 홍보실장이 보너스도 많이 나오고 현재 삶에 만족하다. 하지만 더 크게 되려고 공부를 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가수 김현성은 현재 실버푸드를 제조, 유통하는 사회적 벤처기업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기업 홍보 PR부터 마케팅 전반 팀장임을 밝혔습니다. 그는 2000년대 초반 노래 헤븐으로 큰 인기를 끌었지만 심각한 성대 결절로 더 이상 가수 생활을 이어갈 수 없었습니다. 2021년 JTBC 싱어게인2에 출연해 히트곡 헤븐을 열창했지만 좋지 않은 목 상태로 많은 이들의 안타까움을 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